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전격적으로 약물수사 외압 의혹 수사팀에 백해룡 경정을 파견하라는 특명을 내리며 민주진영에 다시 활기가 돌고 있습니다. 또한 당사자 백해룡 경정도 이에 응답하며 이재명 대통령의 파견 지시에 대한 입장을 표명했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이재명 대통령도 그저 조용하기만 한 동부지검 내 약물수사 외압 의혹 합동수사팀에 대한 민주시민들의 원성을 들은 모양입니다. 앞서 말했듯 이 대통령은 오늘 약물수사 외압 의혹의 최초 폭로자 백해룡 경정을 동부지검 내 합수팀에 파견하라는 지시를 내렸는데, 마침 백해룡 경정도 곧바로 해당 지시에 공직자가 인사명령을 따르는 것은 당연하다며 화답했다는 소식입니다. 일단 백 경정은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아직 명령장을 받은 적도 없고 윤호중 행정안전부 장관과도 소통한 적 없다고 말했지만, 무려 대통령의 공식 발표로 언론에 나온 만큼 이르면 내일 곧바로 백 경정은 동부지검 산하 합수팀으로 인사이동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이 대통령은 백경정 파견과 더불어 수사 책임자인 임은정 동부지검장을 향해 필요하면 수사검사를 충원하라는 지시까지 내렸는데, 이거 아무래도 이재명 대통령도 최근 돌았던 임은정 독박설을 어느 정도 인지한 것 같습니다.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 봐서 문제의 임은정 독박설에 대해 짧게 말씀드리자면, 당초 의혹 당사자인 대검이 스스로 만든 합동수사팀의 수사지휘권을 임은정 동부지검장에게 넘기되 합수팀에 대한 실질적 인사권은 여전히 대검이 가짐으로써 수사팀이 태업하여 수사를 뭉개면 그에 대한 책임을 임은정 지검장에게 씌워 임은정 검사를 사실상 조직에서 축출한다는 의혹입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이 정확히 인사권을 얘기하진 않았지만 검사 충원이라는 단어를 쓴 것만 봐도 임은정 지검장이 인사권 때문에 약물수사 외압사건 수사에 난항을 겪는 것을 간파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이재명 대통령의 빠르고 통쾌한 대처 덕분에 그간 동맥경화처럼 막혀있던 이 약물수사 외압 의혹 수사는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분위기에 초를 치는 것 같아 죄송하지만 백해룡 경정의 합수팀 파견이나 임은정 지검장의 수사검사 충원만으로는 여전히 부족한 부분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일전 백해룡 경정이 임은정 지검장에게 인사권이 없다고 말한 부분도 냉정하게 말하면 완벽하게 해소된 게 아닌데, 그도 그럴 것이 정확히 따지면 임 지검장이 동부지검 산하 검사들을 인사이동시킬 권한 자체는 있지만 그조차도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의 지휘 감독하에 행사되는 것이 원칙이며, 명확한 이유 없이 인사이동을 시킬 경우 직권남용 등의 문제가 될 수 있기에 임 지검장에게 실질적 인사권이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번 이재명 대통령의 특명 덕에 임 지검장에게 수사 인력을 충원할 수 있는 근거는 생겼으나 기존 문제가 됐던 대검의 알박기 검사들은 여전히 합수팀에서 암약하고 있고 이들을 빼낼 뾰족한 수는 없습니다. 물론 백해룡 경정이 합수팀에 들어간 이상 이들이 예전처럼 태업하기 어려워진 건 역시 사실이긴 합니다. 또한 증거를 은폐하려고 한다 쳐도 충원된 수사검사들 눈치 보랴 백경정 눈치 보랴 아주 바빠질 것이고 지금처럼 태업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수사팀 내 뿌락치들에 대한 문제도 문제지만 더 큰 문제는 애초에 대검의 합동수사팀 구성부터 위법 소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는 백해룡 경정도 목이 터져라 문제 제기했던 부분인데 검찰 내부의 비리를 검찰 스스로 셀프 수사를 한다면 수사를 제대로 하여 재판에 넘기더라도 엄청난 법적 불이익을 감수해야만 합니다. 이 부분은 백해룡 경정과 백경정의 변호인 이창민 변호사의 해설로 가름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만 백해룡 경정께서도 약간 고개를 갸우뚱 하셨는데 백 경정님은 임은정 검사장을 못 믿어서 그런 겁니까? 아니면은 형태 자체를 못 믿는 겁니까?
일단 그 합수팀이 위법하게 출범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서 수사를 해가지고 결과물이 나오더라도 형사소송 절차에서 부정당할 겁니다. 왜냐하면 공수처에서 내란죄 수사권이 없잖아요. 사물 관할이 없습니다. 권한이 없는데 지금 수사를 하는 거예요. 합법적으로 적법한 절차를 거치지 않은 합수팀이기 때문에 거기서 뭐 수사를 해서 어떤 결과물이 나오더라도 결과적으로 부정당할 거고요.
백해룡 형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절차적 문제가 불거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러면 재판 가서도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합수단이 어떻게 영등포경찰서가 갖고 있는 기록들을 갖고 있다면 어떻게 갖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국민들한테 소상히 좀 설명할 필요가 있고요. 왜냐하면 이게 절차적 위법이 치유가 안 될 수 있거든요. 그 부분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는 제 추측이지만 대검 역시 애초부터 백해룡 경정과 이창민 변호사가 지적한 부분을 의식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대검도 어설프게 합동수사팀이라는 이름으로 타기관 파견 인원을 받음으로써 계엄정국 당시 공수처가 경찰 국수본과 함께 수사하며 위법 논란을 잠재운 것처럼 최소한의 형식을 갖추려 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대검이 동부지검에 만든 합수팀은 공수처와 국수본의 영장 청구 및 수사권 사례처럼 상호 보완적 존재가 아니라 검찰을 수사하는 주체가 근본적으로 같은 검찰이라는 치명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검찰이 셀프 수사해서는 안 된다는 명시적 법조문은 없습니다. 하지만 수사가 잘 돼서 검찰이 이 약물 수사 외압 사건을 기소한다고 쳐도 피의자도 바보가 아닌 이상에야 검찰이 검찰을 수사하는 것은 공정성 훼손이나 절차 위법의 소지가 있다고 변론 논리를 짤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 그 피의자 정점에는 높은 확률로 윤석열, 김건희, 심우정 등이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는데, 여기서 장난질이 한 번 더 들어가 판사까지 직위원 같은 인물을 박아넣는다면 공소기각이라는 허망한 결과도 안 나오리란 법은 없습니다. 즉 귀에 못이 박히도록 하는 얘기지만 가장 깔끔하고 확실한 방법이 특검이라는 사실은 지금도 변치 않습니다. 굳이 욕심을 부리자면 백해룡 경정을 동부지검 합수팀이 아니라 특검팀에 파견하는 것이 대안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 다만 이재명 대통령도 이를 몰라서 그러는 건 아닐 거고, 복잡한 정국에서 추가 특검을 발족시키는 것보다는 임은정 지검장과 백해룡 경정이 잘 헤쳐나갈 수 있다면 그것이 최선이라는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저도 다소 걱정은 되지만 임은정 검사와 백해룡 경정이 저 대검 뿌락치들의 훼방을 뚫고 국민들을 공분케 한 약물수사 외압 진상을 제대로 밝혀주길 기원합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서 마칩니다. 영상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